안녕하세요. 영윤사모의 영성일기 윤영윤 사모입니다. 네, 제가 이맘때쯤 되면 꼭 영성일기에 대해서 나누는데요. 어, 제가 영성일기를 쓴 지 벌써 삼 년이 됐더라고요. 아, 제가 뭘 꾸준히 할 수 있는 성격의 사람이 아닌데 굉장히 스스로 자랑스럽기도 하고요. 뿌듯하기도 하더라고요. 어, 그만큼 영성일기를 통해 주시는 은혜가 참 많았고, 아, 이건 정말 평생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영성일기 쓴 지 삼 년이 되다 보니까요, 이제는 어떤 상황이 또 다가와도 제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있다는 걸 어, 정말 믿음으로 바라보게 됐다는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하루에 주셨던 그 많은 은혜들과 또 감사한 것들, 또 때로는 제가 걱정되고 속상했던 일들도 영성일기에 적어요. 근데 어, 이걸 적다 보니까요, 제 걱정의 패턴을 알게 됐어요. 제가 걱정하는 일들이요, 보통 이, 삼 일 이상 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아, 그래, 이것도 곧 금방 괜찮아질 일이야, 금방 감사하게 될 일이야 하고 어, 빨리빨리 믿음으로 결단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영성일기를 쓴다는 것도, 그리고 그것이 습관이 된다는 것도 얼마나 힘든 일인지 저도 합니다. 왜냐면 저희 남편이 영성일기 쓴 지 벌써 이십오 년이 됐고 저에게 계속 계속 추천을 했는데도 제가 쓴 지 이제 삼 년밖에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얼마나 쓰기 어려운 일인지, 시도하기도 참 버거운 일인지 어, 잘 이해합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, 영적 성장에 너무 큰 도움이 돼서 어, 저도 계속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계속 듣다 보면 언젠가 또 쓰고 싶어질 수 있잖아요. 영성일기를 처음 시작하는 것과 또 습관이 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인데 시간을 확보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밤 열 시면 영성일기를 쓰는 시간이에요. 하루에 제 일과를 다 마무리하고 열 시면 이렇게 영성일기를 쓰는데요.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그렇게 저에게 주신 은혜들을 돌아보고 또 감사한 일들, 어, 뭐 이렇게 기도 제목들, 또 저를 스스로 칭찬할 것들을 이렇게 적다 보니까 참 오늘 하루가 너무너무 감사한 하루였고 행복한 하루였다라는 걸 계속 이렇게 확인하게 돼요. 그래서 하루를 마무리하는데 저는 그 시간이 참 좋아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우선은 영성일기를 쓰겠다는 결단이 먼저 필요하겠죠. 그리고 그렇게 결단을 했다면 내가 가장 낼 수 있는, 어, 가장 좀 편한 시간, 어, 뭐 점심 먹으면서 써도 좋고요. 내가 가장, 어, 다른 사람에게 방해받지 않고 쓸 수 있는 그 시간을, 어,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 후에는 내가 좀 더 꾸준히 쓸 수 있는 시-, 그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저희 남편은 이제 손으로 썼고, 손으로 쓰는 게 사실 저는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손으로 쓰면 제가 꾸준히 안 할 것 같았어요. 그래서, 어, 저는 컴퓨터에서 노트 앱을 쓰고 있는데, 어, 원노트라는 노트 앱에 꾸준히 쓰고 있고요. 각자 자기가 편한 방법을 찾아서, 어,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제가 이제 사모로 교회에 좀 더 집중하면서 저는 되게 요새 비슷한 패턴의 하루를 살아요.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빨리 가는 건요, 매일매일 비슷한 일을 하기 때문이래요. 전 근데 되게 비슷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데요. 아, 올해만큼 이렇게 시간이 천천히 간 해가 없는 것 같아요. 어, 왜 그런가 했더니 저에게 매일매일 그 새로운 은혜가 주어지고 있더라고요. 기도하면서 또 말씀을 통해서 또 하루하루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감동이 다르고 어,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매일매일 그 새롭고 특별한 은혜들이 주어지고 있어요. 근데 제가 만약 이거를요 기록하지 않았다면 모를 거예요. 일월부터 지금까지의 제 영성일기를 보다 보니 아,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특별한 그 은혜가 주어졌구나를 보게 됐어요. 때로는 제가 뭐 가진 게 많은 것도 아니고요, 이룬 게 많은 것도 아니고 아, 되게 별것 아닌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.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요, 제 인생이 특별해져요. 오늘 하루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돌아보지 않고 기록하지 않아서 그렇죠. 우리 모두에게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매일매일 주어지고 있습니다. 성일기를 통해서 주님 나와 어떻게 동행하고 계시는지, 어떻게 함께하고 계시는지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다시 봬요. 안녕.